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가렉스입니다. 어, 도끼맵 티가렉스고요. 이 이 번 맵 같은 경우는 티가렉스 잡기 정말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할 정도로 좋습니다, 맵이. 그리고 이제 템 세팅 같은 경우는 쌍레어검 기리나에 뭐 카키카카얀 교복으로도 충분히 빠른 시간 내에 잡을 수 있고요. 안정적입니다. 자, 기본 도핑 돌려주고요. 그리고 이제 영상 초반에 나온 템 세팅과는 다르게 음식을 여기서는 케이오주 먹고 갔어요. 근데 저는 채소를 좀 더 많이 씁니다. 자, 슬링어가 없으니까 슬링어 시작에 하나 뽑아주고, 자, 두 번, 세 번 돌리면 상처인데 그러면은 이게 벽공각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두 번만 돌렸고요. 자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앞다리에 상처를 내줍니다. 티가렉스의 대경직 조건은 앞다리 양쪽 따로 계산이고요. 부위파괴 일 회 대경직 한 번이고, 그리고 부위파괴가 된 후부터는 이제 경직 이 회당 대경직 한 번입니다. 그리고 이 번 맵 아래 저 해먹 같은 데 있잖아요. 저쪽에서는 이제 경직 일 회당 그 넝쿨함정 효과가 발동돼가지고 저 위에서 싸우시면 아주 편안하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티가렉스 같은 경우는 이제 내구도가 양쪽 따로따로 천십칠이고요. 역전 기준으로 천십칠에 맞춰서 무한경직을 일으켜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그냥 저 위에 이쪽 아랫맵이죠. 해먹에서 싸워서 경직을 계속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보시면 이제 경직되면서 바로 해먹에 빠져버리죠. 그물에. 그럼 또 이제 프리 딜 타임인 거예요. 아, 이제 티가렉스의 위협적인 패턴 두 개가 연달아서 나오는데요. 첫 번째는 이제 크게 휘두르기. 그냥 크게 휘두르기라고 할게요. 기술 이름을 몰라서. 그리고 이제 돌진. 브레이크가 고장난 에잇톤 트럭, 트럭처럼 막 돌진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관통탄이랑 톡톡 결정, 호두, 이제 펑펑호두 같은 걸로 멈추게 할 수 있고요. 제일 좋은 건 첫 번째 돌진 피하고 이렇게 쏴가지고 멈추는 거랑 그냥 첫 번째 돌진 올 때 쏴서 멈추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빠르게 멈추게 하기 위해서는요. 자, 여기서 강타복장으로 환복한 후에 원래 케이오주 두 개 박으면은 여기서 난무 한 번 쓰고 그리고 유견배기까지 가능한데, 방금은 이 돌진 연찬 맞고 난무까지 맞은 상황에서 케이오주 세 개이기 때문에 바로 기절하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또 운이 좋게 아이루가 감정까지 걸어줬네요. 자, 이제 또 펄스 보고, 아, 이쯤이면은 잡히겠구나 하고 바로 덧 깔아서 잡아주는 모습.
개빨라.
저 펄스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게 영상이 좀 짧아가지고 설명할 것도 많이 없었는데 그만큼 쉬운 몹이기도 하고요.
바로 일 초에 해버렸.
다리 부파를 양쪽으로 한 번씩 해가지고 계속 눕히는 방, 방법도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하다보니까 어떻게 유사 티에이가 됐는데
원펀맨 해버렸.
불시착한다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매우 쉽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.